이거 왜 화질 초점 안 맞지? 매미를 잡아봤습니다. 이게 우리가 흔히 아는 맴맴맴 이렇게 우는 매미 소리가 아니라 지금 여기 뭐 저 지금 울리는 소리 있죠. 저런 소리거든. 그러니까 우리들이 흔히 보는 맴맴맴 소리는 참매미. 이거는 이제 다 이게 이름이 달라요. 얘는 이름이 좀 달라요. 여기 앞에 보면 여기 동그란 거 이제 손톱 밑에 보면 가운데 동그란 거 두 개가 있죠. 양쪽에. 네, 여기로 소리를 내요. 이게 이제 열리고 닫히면서. 안 잡으려고 그랬는데 <laughs> 눈에 보이니까 예, 살려줘야겠습니다.